여호수아 11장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무론 왕과 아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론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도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엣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수 족속과 미스바땅 헤르몬산 아래 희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군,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의 수많은 모래같고 말과 병고도 힘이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멜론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물살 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살으라 하시니라. 이에 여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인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죽이고 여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발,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러 불살랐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수아가 돌아와서 하소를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러살랐고 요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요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수에게 명령하였고 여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laughs> 여수아가 이같이 그온땅곧 산지와 온내겜과 곳엔 온 땅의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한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원 주민 희위 족속 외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잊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안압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돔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수아가 모세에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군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1 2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온은해스본에 거주하던 아무리족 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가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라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의 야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리아, 아라바 긴네봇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백녀시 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길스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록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그및그슬사람과 마아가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랏 절반이니, 헤스본 왕시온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사람과 갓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바엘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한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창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해족속과 아무리족속과 가나안족속과 브리스족속과 히위족속과 여부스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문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림나 왕이요, 하나는 아들람 왕이요, 하나는 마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다쁘다왕 다뿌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백 왕이요, 하나는 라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술 왕이요, 하나는 시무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하나왕이요 하나는 미, 무기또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겔메의 용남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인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 한 왕이었더라. 1 3장 여수아가 나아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슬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울 시내에서부터 가나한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곧 가사 족속과 아스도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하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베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헤르몬산 헤르몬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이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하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문하세 반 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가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밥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무리 족속의 왕 시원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러압과 비크솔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지역과 온헤르몬산과 살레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옥에 온 나라라 오세가 이 땅에 사람들을 쳐서 꽂아냈어도 쫓아냈어도, 그슬 족속과 마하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슬과 마하가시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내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해수봉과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곳 디봉과 바못 바알과 벳 바알 무원과 야 하스와 그대목과 메바악과기라다인과 신마와 골짜기에 언덕에 있는 세렛 사알과 벳 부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벳 여시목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온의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비와 레겜과 술과 홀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륙하는 중에 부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벤 자손의 선, 서쪽 경계는 요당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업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laughs> 모세가 갓 집합 곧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설과 길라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라빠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라마 미스베와 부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벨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베타람과 벤니므라와 숲꽃과 사본꽃 해스본왕 시온의 나라의 남은 땅유단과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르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가짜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 가족대로 받은 성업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보세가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문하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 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엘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라 절반과 바산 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비한 기업이 일하여도 오직 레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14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고 제사장 엘르하살과 눈네 아들 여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뽑아 아홉 지파와 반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문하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laughs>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냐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 0세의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냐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 즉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laughs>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간건하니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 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수아가 여분 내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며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 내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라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십5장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해 끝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시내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해스론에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루벤 자손 보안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도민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흰놈의 아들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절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랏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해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벳 세메스로 내려가서 딥날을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laughs> 양네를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기앗 아르바, 아르바 곧 헤브론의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 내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안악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안악의 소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랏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랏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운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라, 구하자 하고 낙위에서 내림에 갈렙이 그에게 묻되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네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네 주소서 하에 갈렙이 윗샘과 아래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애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히... 하솔과 인남과 십과 델렘과 부알록과 하솔 닫았다와 그리욧 헤르손 곧 하솔과 아만과 세마와 몰라다와 히... 하살갔다와 헤스몬과 벳벨렉과 하살 수알과 부알 세바와 비스요다와 바알라와 임과 에셈과 엘돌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만나와 산산나와 브라... 르바옷 실힘과 <웃음> <웃음> 아인과 린몬이니 모두 스물아홉 성업과그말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달과 다 소라와 아스나와. <laughs> 같이 읽자, 같이 삼십사4절자시작사노 아, 와, 와, 에, 낭, 와, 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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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낭, 과야 낭, 와, 소고 아세가와 시아라인가 <laughs> 아디다인가 그대로와그대로다이 열매성과 그 말들이었으며 순안과 하다사와 믿달같고진루과 <laughs> <laughs> 미스베와, 욕트엘과 라기, 스와보스각과에글론과가 보스... 응? 에가, 응? 에가, 과 에가, 응? 와가 응? 과라기에와보스가과에글론과가봉과 라맘과. 비들리스와 그데룩과 베닥공과 나아마와 막게 다인이 1 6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식과 마레산이 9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골룬과 그 촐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골론에서부터 바닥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삼일과 야뜰과 소고와 단나와 기라산나 곧 드빌과 안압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생과 홀론과 길루 이니 열한 성읍과 그 마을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예상과 야닌과 벳답보아와 아베가와 훈다와 기랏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유다와 이스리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부아와 딥나니 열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홀과 뱃술과 그 돌과 마하락과 뱃아녹과 엘두곤인이 여섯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라바곧꽃기라 여아린과 라빠인이 두성읍과 그 마을이었으며, 광야에서는 뱃아라바와 미띤과 스가가와. 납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딘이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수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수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